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내분의 중심으로 지목된 이강인에 대한 여론이 악화하면서 이강인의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해야 한다는 민원이 대한체육회에 접수됐습니다. 2월 16일 체육계에 따르면 전날 대한체육회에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의 사퇴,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이강인의 국가대표 자격 영구 박탈을 요구하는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민원인 A씨는 클린스만 감독이 내부 기강을 바로 세우지 못함으로써 팀 내 고참 선수들의 위엄이 바로 서지 못했고 그로 인해 이강인의 하극상이 벌어진 초유의 사태가 실시간 상영되듯 만천하에 공개됐다며 그 중심에는 여론의 방향을 돌리려는 듯한 대한축구협회의 발빠른 인정도 한몫한 상황이라고 지적했는데요. 민원인 A씨는 대한체육회와 대한축구협회는 스포츠공정위원회 규정 제24조 제1항 제6호와 대한축구협회 공정위원회 규정 제14조 제1항 제6호에 따라 체육인으로서 품위를 심히 훼손하는 경우 징계를 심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체육회는 정몽규 회장 사퇴 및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이강인의 국가대표 자격 영구박탈 처분을 본보기로 삼아 무너진 대한민국 축구계 위상을 되돌려주길 바란다고 촉구했는데요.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목표로 했던 클린스만호는 대회 내내 불안정한 경기력을 보여주더니 4강에서 유효 슈팅 0개에 그치는 졸전을 펼치며 결국 탈락했습니다. 전술 부재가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되면서 클린스만 감독 경질 여론에 불이 붙었는데요. 이런 와중에 주장 손흥민과 이강인의 충돌 사실까지 알려지며 축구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요르단과의 4강전 전날인 지난 2월 6일 저녁 식사 시간에 이강인, 설영우, 정우영 등이 식당 옆 휴게 공간에서 소란스럽게 탁구를 치다가 주장 손흥민의 제지를 받았고 이후 손흥민과 이강인 사이에 다툼이 벌어지는 과정에서 손흥민의 손가락이 탈구됐다는 것입니다. 이강인이 손흥민 얼굴을 향해 주먹을 날렸다는 내용의 언론 보도도 나왔으나 이강인 측은 이를 부인했는데요. 이강인 측 법률 대리인은 2월 15일 성명을 내고 손흥민이 이강인의 목덜미를 잡았을 때 이강인이 손흥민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는 내용은 사실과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주먹을 날린 부위가 얼굴이 아니라는 것인지 아니면 주먹을 날리는 행위 자체를 하지 않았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이른바 탁구게이트 중심에 선 손흥민과 이강인에 대해 국가대표로 부르지 않는 방안을 거론했는데요. 정몽규 회장은 징계 사유 조항을 살펴봤다며 소집을 하지 않는 징계밖에 없다는 생각이다. 추후 대표팀 감독이 선임되면 방안을 논의해야 할 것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축구협회는 이들에 대해 조사를 진행하는 등의 징계 절차는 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축구협회 관계자는 선수들을 불러 조사할 일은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몽규 회장은 기자회견에서 선수들이 길게는 약 70일, 120분 경기도 연속으로 뛴 점을 짚으며 모두가 예민해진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라며 종종 팀에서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다.
이럴 때 시시비비를 너무 따지는 건 상처를 악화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언론도 팬들도 도와주셔야 한다며 다들 젊은 사람들이다. 잘 치유하도록 도와주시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하극상 논란인 이강인을 두둔하는 듯한 발언 같은데요. 정몽규 회장이 밝힌 대표팀에 소집하지 않기 징계와 관련해선 선수 선발 권한은 감독에게 있는 만큼 새 감독이든 임시 감독이든 3월 A매치에서 대표팀을 지휘할 지도자와 논의를 해야 그 여부가 뚜렷하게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축구협회는 새 감독 선임이 늦어지면 임시 감독 선임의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만약 분란 당사자들이 화해하고 이를 공개해 갈등이 봉합됐음을 보여주면 새 감독의 판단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축구대표팀 일부 고참급 선수는 다음 달 A매치를 앞두고 이강인의 소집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에 대한 선수들의 불만은 아시안컵 기간 계속 쌓여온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특히 이강인이 지난 6일 요르단전을 앞두고 주장 손흥민과 충돌하면서 선수들의 불만이 극에 달했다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다만 선수들이 대표팀에 대한 보이콧을 공식화한 것은 아니고 아직 생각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이콧을 생각하고 있는 선수 면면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축구계에서는 손흥민을 포함해 황희찬과 김민재 등이 당시 이강인의 행동에 큰 불만을 드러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강인이 과거 연령별 대표팀에서도 몇몇 선수와 불화가 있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박찬준 스포츠조선 기자는 15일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서 이강인이 워낙 어려서부터 스페인에서 지냈으니까 다른 성격이긴 하다며 이건 명확하다. 이강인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실제로 U-20 월드컵에서도 선수들과 트러블이 있었다. 욕하고 싸운 선수도 있었다. 그런데 그 당시 모 수비수가 잘 잡아주기도 했고 감독도 이강인이 잘할 수 있게 팀 분위기를 해치지 않게 잘 이끌고 가줬다. 그게 리더고 감독의 역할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찬준 기자는 이강인과 선수들의 갈등이 사령탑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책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박찬준 기자는 클린스만한테 기대했던 부분이 사실 이 부분이었다. 스타플레이어 출신이라 스타의 심리를 잘 알 것이고 매니지먼트에도 능하다고 하니까 갈등을 잘 봉합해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악화됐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을 때린 이강인이 축구대표팀 내 내분 사태의 중심에 선 가운데 이강인을 광고 모델로 내세운 기업들에도 불똥이 튀고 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모델을 바꾸지 않으면 불매운동에 나서겠다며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최근 축구대표팀 내분을 언급하며 광고를 내리라거나 위약금을 내더라도 통신사를 갈아타겠다는 등의 날선 반응입니다. 평생 이강인과 함께하라 세계 최고의 통신사라는 1년 전 찬사가 무색할 정도입니다. 불과 한 달 전 이강인과 후원 재계약을 하고 친필 사인볼 추첨 등의 이벤트까지 진행한 KT 측은 난감한 표정입니다.
이강인을 전속 모델로 앞세운 치킨 브랜드에도 이강인의 행동을 비판하거나 조롱하는 댓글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이강인의 역대 광고 모델 이력을 언급하며 논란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스타성을 믿고 후원과 광고 모델 기용을 결정했던 기업들은 뜻하지 않은 논란에 속만 새까맣게 태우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을 비롯한 축구 대표팀의 불화설에 2022 카타르 월드컵까지 한국 축구 대표팀을 이끌었던 파울루 벤투 감독의 이강인 기용 논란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2월 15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강인을 선발 출전시키지 않았던 벤투 감독의 과거 행보가 회자되고 있습니다. 벤투 감독은 재임 시절 이강인 기용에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강인은 월드컵을 앞두고 A매치 대표팀에 발탁됐지만 교체 명단에만 이름을 올린 채 벤치에만 머물렀는데요. 월드컵을 앞둔 평가전에서 이강인은 단 1분도 출전하지 못해 벤투 감독의 이강인 기용 논란이 정점을 찍었습니다. 경기장을 가득 채운 팬들은 연신 이강인을 외쳤지만 벤투 감독은 경기 중 5명을 교체했음에도 이강인을 끝내 출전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에 벤투 감독은 귀가 두 개라 안 들릴 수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강인을 내보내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경기 중에 팀이 어떤 부분을 필요로 하는지 분석하는데 이강인보다 다른 선수들을 투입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이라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모든 선수가 출전할 수는 없다며 매번 선수 관련 얘기가 나온다. A매치 두 경기 모두 이강인이 출전하기 적합한 상황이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누리꾼들은 벤버지는 다 알고 있었나 보다. 벤투 재평가 시급하다. 벤투는 개인 실력보다 원팀이 중요하다는 판단으로 묵묵히 걸어갔다 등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듯 이강인은 건드리면 안 되는 대한민국 3대장 유재석, 김연아, 손흥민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인 손흥민을 건들렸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번 사태가 어떻게 변해갈지는 모르겠지만 이강인은 정말 진실되게 사과를 해야 국민들의 화를 조금이나마 누그러질 듯합니다.